여의대방 더마크원 모델하우스를 다녀온 후기를 전해드립니다. 서울 영등포구 신길뉴타운 내에 위치한 여의대방 더마크원은 최근 분양이 시작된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여의도와 가까운 여의대방 지역에 들어서게 되어 교통이 뛰어난 입지를 자랑합니다. 특히 신림선 서울지방병무청역이 도보 3분 거리로 위치하고 대방역과 보라매역도 인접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게다가 신안산선과 서부선 경전철이 개통 예정이라 앞으로 교통 호재도 기대됩니다. 모델하우스를 방문했을 때 가장 눈에 띄었던 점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프리미엄 옵션들입니다. 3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이 제공되어 무척 놀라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비스포크 냉장고, 세탁기, 에어드레서 등의 고급 가전들이 모두 기본 제공되어 집을 꾸미는 부담이 줄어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발코니 무상 확장과 새집 증후군 방지를 위한 무기질 도료 시공 등 세심한 배려가 돋보였습니다. 특히 이 아파트는 서울지방병무청역세권 개발과 맞물려 있는 첫 번째 랜드마크 단지로 장기전세주택을 포함해 1만 가구 이상의 추가 주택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향후 미래가치와 희소성 면에서 큰 기대를 모은다고 생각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후 이 아파트의 뛰어난 입지와 시설, 그리고 향후 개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아파트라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추가적인 분양 정보는 분양 담당자에게 문의하면 더